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여기 함께 자리하고 있는 분은 대박클럽 재료발굴팀 박 팀장입니다. 앞으로 저는 대박클럽 리딩에 집중을 하고 유튜브 촬영은 옆에 있는 박 팀장이 저 대신 영상 촬영을 해 주실 것입니다. 다만 주말 즉 토요일이나 혹은 일요일 영상 촬영은 총체적으로 제가 주도적으로 영상 촬영을 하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 팀장은 제가 엄선하여 추천한 종목을 대신 영상을 통해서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박 팀장님, 우리 대방들에게 혹여 하실 말씀이 있으신지요?
네, 대박님들 반갑습니다. 대박클럽 재료발굴팀 박팀장입니다. 앞으로 화요일, 목요일에는 약사님께서 엄선 추천한 종목과 중요한 사항을 제가 전달해드리는 영상 촬영을 할 것입니다. 앞으로 대박난 박약사 채널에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9월 18일 목요일 대박난 박약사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우리 대박난 박약사 집중 매매 섹터이죠. 반도체가 굉장히 강한 상승 나오는데요. 어제 지수가 좀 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제 조정받으면서 하루 숨 고르기를 하고 또 오늘 다시 한번 반도체 중심의 강한 반등 이어가는 하루였는데요. 일단 미국이 기준금리를 기존의 4.5%에서 4.25%, 즉 0.25%포인트 인하를 했어요. 그만큼 금리 인하를 했다는 것은 시중에 이제 자금이 좀 풀리면서 주식시장에는 호재로 작용되는 부분이고, 또 이런 미국 금리 인하가 지금 우리나라 기준금리 인하 방향에도 좀 영향이 크겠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좀 긍정적인 어떤 호재인데요. 근데 이런 어떤 긍정적인 글로벌 호재만 있는 건 아닌데, 또 트럼프 미 대통령이 또 반도체 관세 관련된 좀 트러블을 일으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뉴스에서 중국이 엔비디아산 최신 AI 반도체에 대해서 그런 자국 기업에 대해 구입을 금지시키겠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좀 미국의 엔비디아 주가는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반도체 기업은 오늘 굉장히 큰 상승을 하는 모습 보였어요. 근데 좀 의아하죠. 사실 어떤 반도체 끝판왕 엔비디아의 AI 완성체, 그 엔비디아가 하락하면은 국내 반도체주들도 순리대로라면은 좀 하락하는 게 오늘 맞는데 오히려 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심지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또 신고가 최고점을 좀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박 약사님이 우리나라는 현 시점 반도체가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계속 이유를 설명드리면서 강조를 했고요. 저번 영상에서도 수차례 강조드렸습니다. 반도체, 예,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나서 로봇이라든지 K문화 미디어, 그리고 오늘 좀 이슈가 된 보안, 이런 종목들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 특히 이제 반도체 로봇 아주 굉장히 좀 강하게 여러 차례 저희가 말씀을 드렸죠, 박 약사님이. 그리고 저번 영상뿐만 아니라 지지난 토요일 영상에서도 또 약사님이 영상 내내 강조드리고 언급드렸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반도체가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 특성상 반도체가 상승 안 하면 지수가 절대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예, 말씀드렸죠. 그래서 죽이 되던 밥이 되던 반도체가 일단 상승해야, 반도체가 내가 좋고 싫고 반도체가 미래 전망이 있냐 없냐 그 문제가 아니라 반도체가 상승하지 않으면 지수가 캐파가 커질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지금 지수가 이제 3400포인트를 넘었는데 우리나라 시가총액이, 전체 시가총액이 약 3000조가 좀 넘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해가지고 2500개 종목이 좀 넘게 이렇게 상장이 되는데 다 합치면 3000조가 넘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 1000조, 예, 말하자면 이 1000조 이상이 반도체라는 거예요. 반도체. 예, 반도체. 그러니까 3분의 1은 반도체야. 3분의 1은 반도체라는 거예요. 근데 3개 중에 하나가 반도체인데 여러분들 반도체가 올라가지 않는데 지수가 올라간다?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아니 그러면은 아니 그동안 반도체가 아니어도 다른 종목들도 올라가고 반도체 하락하고 그러지 않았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여기 이제 어떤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 반도체 떨어지고 2차 전지 올라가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막 하락이나 박스권 장세에서 시가총액은 똑같아요. 전체 시가 쪽의 캐파는 똑같은데 이 안에서 누구 올라가고 누구 떨어지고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선 반도체가 안 올라갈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신고가 경신하면서 코스피 지수 4000, 5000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반도체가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 예, 요거 안 올라가면은 내가 반도체 싫어도 못 올라가요. 제가 이 똑같아요. 내용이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고깃집 설명하면서 고깃집에서 반도체 없이 요 매출 성장한다는 거는 그 밥이랑 공깃밥이랑 음료수 팔아가지고 고깃집 성장시키겠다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고깃집에서 여러분들 고기 팔아야지, 소고기 팔고 돼지고기 팔아야지 고깃집 매출이 올라가듯이, 국내 시장은 여러분 반도체 공화국 대한민국에서는 반도체가 올라가야지 요게 올라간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PBR이 1 초반대예요. 저평가 기준을 낮췄는데 미국이나 이런 데가 뭐 2가 넘고 아시아도 뭐 1.5, 2.3 막 이렇게 2가 넘어간데 우리나라 1입니다. 그만큼 저평가됐다는 건데 이게 외국인들이 유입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반도체 종목들이 당연히 매집이 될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 패턴이 나온다. 예, 그래서 반도체가 지금 중요하다. 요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언급드리고요. 예, 그래서 이번 섹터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거 뭐 말이 달라지지 않아요. 반도체, 로봇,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K 콘텐츠라든지, 그리고 요즘 들어서 뭐 AI 섹터, 양자 컴퓨터라든지 보안주 요즘에 좀 잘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뭐 SK텔레콤 뭐 해킹 사태도 그렇고, KT도 터지고, 이번에 또 보니까 롯데카드도 정보 유출이 한 200만 명 가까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봤을 때 보안주들이 좀 각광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도 주도는 무조건 이 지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반도체다. 예, 반도체 요거 종목들 다시 한번 눈여겨봐야 돼요. 좀 조정받을 수 있어요, 어제처럼. 근데 올라가기에 반도체 아주 중요하다는 말씀드리고, 그 중에서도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실제 SK하이닉스는 저희 대박클럽에서도 요거 비중 실어가지고 홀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엠디바이스, 하나마이크론, 테크윙, YC, 테스, 심텍 전부 요런 종목들, 반도체, 이런 반도체와 반도체 소부장주, 후공정주들 눈여겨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또 로봇주죠. 예, 로봇주도 관심 가져야 된다 했어요. 뭐 로보스타, 예, 로보티즈, 예, 제우스, 지금 차트에 있는 제닉스로보틱스, 한라캐스트, 하이젠 R&M, 휴림 로봇, 현대 무벡스, TPC, 스맥, 원익 홀딩스 이런 종목들 전부 관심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로봇이 굉장히 세계적으로 로봇에 대해서 전 정부가 이제 R&D 투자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예. 뭐 천문학적 단위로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아직도 멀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로봇 관련해 가지고 규제 샌드박스 요거 규제 줄인다 그랬고요. R&D 투자 요 한다 그랬고, 그리고 최근에 노란봉투법 때문에 기업들이 이제 로봇, 어떤 물류 로봇이라든가 산업 로봇 이런 것도 수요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겹겹이 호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주 관심 가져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방금 좀 주요한 종목들도 언급드렸고요. 잘 보셔야 돼요. 로봇주 핵심 종목입니다. 상승하다가 뭐 조정받아도 위에서 버티면 계속 봐야 되는 섹터 종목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일단 대박반에서 이래서 반도체 로봇 중심으로 이번 주 또 이제 어제 오늘 또 매매 진행했는데, 일단 제닉스로보틱스, 9월 17일 날 저희가 요것도 1,400원대 매수 진행해가지고 요거 고점 상승하면서 수익 청산했고요. 여기서 요 부분이 좀 매물대가 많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달리기 때문에 요걸 좀 길게 갈 어떤 의지도 많지만 좀 저희가 당일로 거의 수익 매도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이 대박반에서 로보티즈, 이 마찬가지입니다. 차트 깔끔해요. 요것도 이제 뭐 호텔이라든지 리조트 신도시 같은 데에서 자율주행 로봇, 뭐 음식도 배달하고 이런 로봇들 만들고 공급하는 회사인데 굉장히 주가 흐름 좋죠. 요 마찬가지로 저희가 요것도 10만원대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장대 나오면서 강하게 수익 매도 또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한라캐스트, 요것도 로봇 간접 주면서도 또 4차 산업 포괄적 연관주예요. 요거는 이제 공모가가 뭐 5,800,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공모가가 5,800원대였던 종목입니다. 초반에 너무 고평가되면서 상장을 해가지고 좀 빠졌다가 최근 들어 로봇주들 부상하면서 강력하게 상승 흐름 나왔고요. 요 한라캐스트 우리가 요 굉장히 요것도 요 부분에서 자리에서 요 양봉 나올 때 매수해가지고 고점에서 요것도 수익 청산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뭐 반도체 종목 빠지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지금 반도체 종목 빠지면 안 된다고 저희가 말씀드렸는데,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SK하이닉스, 그러니까 반도체 표본이죠. 사실 완성업체이고 HBM4, 일종의 메모리 반도체, AI 반도체 필수품이라는 HBM4를 지금 생산하면서 엔비디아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는 하이닉스, 굉장히 앞으로 좀 미래가 밝습니다. 요거 이제 신고가 경신하면서 이거는 저희가 비중 확대하고 실어가지고 꾸준하게 지금 들고 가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부장주 엠디바이스 마찬가지로 저희가 9월 16일 날 이것도 17,000원대 초반에 이제 매집해가지고 슈팅 나왔어요. 강력하게. 강력하게 요 슈팅 나오고 요 부분 이제 매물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초반에 요 상장에도 뭐 여기가 이제 매물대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이렇게 물려가지고 버티다가 올라오니까 아 이제 본전 찾았다 해가지고 여기서 매도 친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거 강력하게 뚫으면서 양봉 3번 이상 나오고 고점 달성 진행 중이죠. 여기서 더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도 대박클럽에서 수익 매도했다. 말씀드린 대로 뭐 다른 종목 하지 않았어요. 깔끔하게 반도체, 로봇, 여기서 우리 게임 끝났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제가 박 약사님 통해 가지고 저번 주도 그렇고 토요일도 그렇고 박 약사님이 반도체 로봇 섹터다 이렇게 정말 입이 아프도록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이 비중이 없거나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손실을 나고 있거나 수익을 크게 못 얻었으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거 여러분들의 어떤 매매 패턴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거 냉정해져야 돼요. 주식은. 예, 냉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주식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이렇게 못하겠다, 계속 손실 난다 이런 분들은 지금 시장에서 손실 안 나면 굉장히 큰 어떤 문제이기 때문에 저 아래 대박클럽 여러분 전화 주셔서 30년 경력의 박약사님이 직접 진행을 하십니다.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박약사님, 저는 이제 보좌를 하는 것이고 박약사님이 직접 진행하는 거니까, 예, 도움 꼭 받으셔가지고 지금 시장 대세 상승세에서 이런 반도체 로봇 그런 주도주 잡으셔가지고 수익 빵빵하게 나와야 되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수익 안 나오거나 수익 약하신 분들은 전화 주셔서 좀 수익 기회 반드시 좀 잡아가시길 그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유튜브 영상에서도 저희가 하여튼 반도체 로봇 중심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렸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또 신규 유튜브 추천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섹터별로 굉장히 반도체 로봇, 또 보안, 미디어 이런 종목에서 짬짬이 수익이 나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또 어떤 가이드라인을 좀 제시하기 위해서 또 종목들도 콕 집어서 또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대표적인 게 클로봇 있죠. 이것도 저번에 한번 제가 초반에 이제 진행하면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로봇주예요. 예, 봇 들어가면 다 로봇이라 보면 돼요. 로봇. 예, 이 종목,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은요, 서비스 로봇, 보행 로봇, 그리고 순찰 로봇, 물류 로봇, 그러니까 로봇 관련된 거 포괄적으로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로봇에 대해서 모든 수혜를 다 받는다 보시면 되고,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로봇, 대통령이 직접 요 로봇 영상 보면서 좀 놀랬어요. 요 로봇이 직접 자동차를 이렇게 직접 주차시키는 그런 모습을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좀 놀라는 모습을 보였고, 이번에 로봇 관련 R&D 예산 많이 늘린다고 했고요. 그리고 로봇 규제 샌드박스, 이런 어떤 로봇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면은 규제들이 해소가 돼야 돼요. 규제가 해소가 돼야지 이게 로봇이 치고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어떤 노란봉투법이 이제 국회 통과를 하면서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로봇에 대한 수요를 늘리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떤 휴머노이드 로봇, 소위 말해서 테슬라의 그런 어떤 옵티머스라든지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직 기술력이 좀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그 산업 로봇 있잖아요. 기능성 로봇. 예를 들어서 로봇 팔이라든지 어떤 로봇으로 물류를 이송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한 어떤 기술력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잘 알고 있는 막 쿠팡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는 물건들을 보면은 쿠팡 물류센터에서 막 전부 사람이 달라붙어 가지고 물건 이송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새로 짓는 뭐 대구 센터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로봇들이 이 물건들을 다 이송해요. 이게 뭐 식품이냐 뭐 어디로 갈 거냐 이런 거 바코드로 인식을 해가지고 자기들이 로봇이 분류해가지고 사람이 아니어도 직접 이송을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걸 최종적으로 이제 뭐 배송을 진행을 하는 거겠죠. 아직 배송까지는 뭐 로봇 단계가 규제 때문에 진행은 안 되는데 이게 기술적으로는 가능하다. 그래서 앞으로 로봇주 성장 가능성 굉장히 높고, 이 클로봇 요 부분에서 요거 이제 매물대 못 뚫다가 여기 강력하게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여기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장대 연봉 뚫는 부분은 눈여겨봐야 된다고. 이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눈여겨봐야 돼요. 여기서 계속 윗꼬리 달고 내려갔다는 거는 요 못 버텼다는 거예요. 이게 세력이든 기관이든 요거를 들어 올리고 싶은데 여기 이제 매물대가 너무 강해가지고 요거를 못 버티고 계속 여기서 빠지다가 이 부분에서 강력하게 상승해요. 그러면은 이 저항선이 지지선이 된다 했어요. 이제 이게 지지선이 됩니다. 근데 여기 뚫고 나서요, 여러분들. 요 자리 중요해요, 요 자리. 요 자리에서 만약에 5일선 못해도 11선 위에서 못 버티고 요거 꼬꾸라지면은 요거 다시 못 올라가요. 올라가더라도 시간 많이 필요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혹시 등산 뭐 해보셔서 알겠지만 등산 이렇게 힘들게 가다가 중간에 좀 쉬잖아요. 막 한라산 성판악코스 이런 데 좀 힘드니까 좀 쉬잖아요. 근데 쉴 때 잠깐 짧게 쉬고 여기서 올라가야지, 만약에 여기서 짧게 쉬고 목만 축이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그냥 푹 쳐져 버리면은 이거 힘들어서 못 올라가요. 이거 아마 등산하신 분들 제가 무슨 말하는지 알 거예요. 요거 쉴 때 잠깐 짧게 쉬고 해야지 다시 한번 힘 받쳐주면서 올라가지, 여기서 내가 그냥 힘들다고 푹 퍼져버리면은 절대 여러분들 사람이 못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전고점 요 저항선 뚫고 올라갔는데 여기서 퍼지면요, 이거 못 올라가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고점 매매가 되게 위험해 보여도 올라갈 여지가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이거 횡보하면서 버티다가 어제 지수 많이 빠졌는데도 보세요. 장대 양봉 한번 치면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지속적으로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 테크윙 반도체 종목이에요. 지금 포트폴리오 반도체 종목 여러분들 뭐 빠지더라도 없으면 안 된다고 했어요. 대한민국 시장에서. 요 테크윙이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인데 이게 최근에 SK 하이닉스로부터 HBM 전용 검사 장비 성능 평가를 통과를 했고요. 이른 시일 내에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뭐 삼성 그리고 마이크론 테스트까지 통과하면은 요 글로벌 시장에서도 굉장히 요 우위를 점할 수 있다. 예, 요런 종목. 그래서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높고, 요 종목이 이 부분이 이제 매물대가 좀 굉장히 강한 종목이거든요. 매물대가 굉장히 강할 거예요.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물렸습니다. 요 부분에서 개인 투자자든 누구든 간에 많이 물려가지고 요거 여러분들 고생 많이 했던 종목이에요, 사실. 아마. 그래서 이 종목 바닥 찍고 나서 최근 들어서 AI 반도체 이슈, SK 하이닉스 반도체, HBM4 메모리 반도체, 엔비디아의 공급 이슈 뜨면서 덩달아서 수혜받아서 강하게 올라갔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매물대에서 간보고 있어요. 간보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가면 여러분들 위가 없어요. 이거 그 다음 요 매물대 부분이 어디냐면은 여기 70,800원, 그러니까 7만원대예요. 7만원대. 그러니까 여기까지 말하자면은 저항 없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 수익률로 따지면은 여기서 거의 뭐 한 80% 이상 수익 쉽게 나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버티면서 이 저항선 강하게 돌파하는지 이 부분 살펴보면은 매매하는데 아주 수월하게 갈 수 있다. 지금 여기서 만약에 꼬꾸라지면은 이거는 들어가면 안 돼요. 근데 요거 강하게 돌파하고 요 횡보하면서 버텨주면은 이거 7만원대 이상 그냥 저항 없이 간다. 이렇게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이제 박약사님의 세 번째 추천주죠. 예, PSK 홀딩스입니다. 이 홀딩스 들어가면 요거 지주사이기도 한다 했어요. 지주사 수혜주이기도 하고요. 역시 PSK 홀딩스 이것도 반도체 소부장주입니다. 이거는 이 PSK라는 요 기업은 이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불필요한 감광제를 제거하는 어떤 핵심 장비를 만드는 그런 회사인데요. 이제 공정이 좀 더 이제 반도체가 굉장히 미세화가 진행되잖아요. 그럼 미세화가 진행될수록 이게 수요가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영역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뭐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엔비디아, 심지어 뭐 중국 반도체 수혜주이기도 하고요. 지금 미국이랑 중국이랑 반도체 패권 전쟁 하잖아요. 미국에서 막 중국의 AI 반도체 반출 못하게 하고 중국에서도 미국 거 쓰지 말라 그러고 서로 싸우잖아요. 근데 이런 종목은 미국에도 공급을 하고 중국에도 장비 공급을 해요. 그래서 뭐 좀 그런 표현이 그렇지만 양다리 걸친다. 예, 양다리도 걸칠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제가 이 종목은 이제 박 약사님이 뽑은 이유 중 하나가 이 종목은 반도체 종목치고 그동안 좀 약했습니다. 보통 반도체가 많이 올라간 종목이었는데 이거는 좀 주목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좀 많이 떨어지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요 지지라인, 저항 밑에 지지라인 충분히 받쳐지고 강하게 올라오면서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 나오는 모습 보였거든요. 근데 이 종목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요거 재무제표도 보시면은 굉장히 재무제표가 좋아요. 예, 피케이, 피에스케이 홀딩스 보면은 재무 성장률도 좋고 마진도 많이 남는 기업이에요. 예, 제가 여러분들 매출만 크면 좋은 게 아니라 마진도 많이 남아야 좋은 거라 했는데, 이게 영업이나 이렇게 성장성도 좋고 중국, 미국 반도체 시장이 양다리 걸칠 수 있는 종목인데도 너무 그동안 저평가를 받아왔다. 예, 저평가를 받아왔고 최근 들어서 바닥 찍으면서 밑에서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위에 만약에 저항 없이 가면은 6만원대, 지금부터 거의 주가 2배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밑에서 한번 잡아볼만 한다는 점에서 요런 종목도 한번 짚어봤고요. 결국은 뭐야? 반도체, 로봇, 요것이 핵심이다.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뭐 보안, 지주사, 방산 요런 종목들이 좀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반도체를 중심으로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로봇 이런 종목들 매수를 해야 된다 하면서 박 약사님께서 클로봇, 테크윙, 피에스케이 홀딩스, 요거를 조금 무조건 매수하라는 게 아니라 좀 가이드라인 잡아드렸어요. 적정한 어떤 저항 돌파 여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늦게 잡고 나중에 수익 안 났다 뭐 이렇게 좀 후회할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 대세장이에요. 예. 반도체 반도체 하면서 우리나라 시장 지금 유례없는 코스피 최고점 찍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봐도 월봉으로 봐도 최고점 찍고 있는데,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 수익 안 나면 수익 돈 못 벌면은 주식 정말로 해서는 안 돼요. 이런 시장에서는 무조건 돈 벌어야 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내가 주식 투자로 손실이 나거나 또는 수익이 많이 나지 않는다. 그 섹터 이상한 거만 2차전지 종목 이런 건 백날 잡아야 지금 하락장에서 잡으면 여러분 수익 안 나와요. 반도체, 로봇 전부 대박클럽에서 이런 종목도 우리가 위에서 말씀드렸지 제닉스로보틱스, 로보티즈 이런 종목으로 다 수익 내고 있거든요. 뭐 한라캐스트, 엠디바이스, 반도체, 로봇에서 수익 내는데 이런 종목들 여러분 잡아야지 수익 낼 수 있기 때문에 매매 어려우신 분들 충분히 박 약사님 도움 받으셔가지고 좀 지금 시장에서 좀 강력하게 수익 실현 좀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박클럽 좀 수익 났던 종목들과 리뷰, 그리고 클로봇이란 테크윙, 피에스케이홀딩스 이렇게 또 가이드라인 제시하면서 저희가 박 약사님이 좀 여러분께 좀 이렇게 원활한 매매하게끔 또 영상 촬영했으니까 또 수익 여러분들 좀 많이 내셔가지고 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